안녕하세요. 원천차단 안전방역 자바드림입니다. 아기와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 바퀴와 같은 해충이 발생하면 살충제를 쉽게 쓰기가 어렵죠. 실제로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은데요. 살충제 성분이 사람의 피부를 뚫고 들어가긴 어렵기 때문에 접촉만으로는 영향이 거의 없지만 호흡기를 통해서는 몸속으로 들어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성인과 달리 아기와 반려동물들은 무언가를 쉽게 입으로 가져가고 먹거나 하기 때문에 살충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우려스럽게도 시판되는 살충제 중에는 독성이 높거나 발암 유발 가능성이 있는 성분이 함유된 제품들이 있어요. 그래도 다행인 점은 해충 중 많은 종류가 살충제 없이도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큰 바퀴와 그리마, 꼽등이, 나방파리처럼 외부에서 유입되는 종류들이 해당돼요. 이 종류들은 실내에서 번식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서식지에서 어떤 통로를 통해 유입되는 거예요. 들어오는 통로를 찾아 막는다면 살충제를 쓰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애초에 근본적으로 외부 유입이기 때문에 살충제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도 해요. 해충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통로는 가정집 기준으로 다섯 가지입니다. 배수구, 환기구, 출입문, 전기배선, 크랙. 통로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다섯 가지 통로를 점검해서 해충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막는 작업이 중요합니다. 아기와 반려동물이 있는데 보이는 해충이 큰 바퀴와 그리마, 꼽등이, 나방파리처럼 외부에서 들어오는 종류라면 위험한 요소가 있는 살충제를 쓰기보다는 들어오는 통로를 찾아 막는 조치를 먼저 해보시길 강력히 권장드립니다.